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이고요. 제목은 다른 생각인가 틀린 생각인가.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어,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본문이 간단하고 내용이 많지 않죠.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해서 전리품 분배 원칙이 세워지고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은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는 이제 선물, 그래서 이제, 어, 전리품을, 어, 이제 유다 장로들에게 함께 나누고, 어, 함-, 함께 기뻐하는, 네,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무슨 메시지를 주시고자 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어제 봤던 말씀 중에 이 육 절 말씀이요. 삼십 장 육 절 말씀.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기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오늘도 이 말씀이 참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다고 그랬죠. 어, 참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과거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자녀라고 하는 존재는 이 부모들에게 이, 이처럼 너무나 큰 존재들이죠. 모든 것이 되어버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 모든 것을, 모든 것 되는 자녀들을 잃어버린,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사라진 그 상황 속에 있을 때 다윗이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어서 이렇게 낙심에 빠져 있지 않고 절망에 빠져 있지 않고 그렇게 다시금 일어나 견고하게 서서 나아갔다는 이 구절, 특별히 여기 여호와를 힘입고 할 때는 이 힘입었다라는 표현을 여호와 안에서, 예수 안에서, 뭐 여호와를 통해서 이런 의미로 좀 다시 번역해 볼 수 있고요. 이 용기를 얻었더라라고 했을 때 이 용기를 얻었다 이 말은 잡았, 잡다, 견고해지다 이런 의미가 그 히브리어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방황하지 않고 그 중심을 딱 잡은 거죠. 그 심령이 어, 견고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휘둘리지 않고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누구처럼요? 사울은 휘둘렸죠. 문제에 휘둘리고 사람에 의해 휘둘리고 또 환경에 의해 휘둘렸죠. 그러나 다윗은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딱 잡습니다. 이 비결이 뭐냐? 여호와를 힘입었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여호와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여호와, 여호와를 통해서 공급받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 여호와를 힘입고 다시금 그 중심을 딱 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묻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다시금 전장으로 힘있게 돌진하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어, 그가 여호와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통해서 그가 어, 용기를 얻었다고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미흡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무, 무엇이냐면 다윗이 이게 이러한 위기나 이러한 고난이 어, 지금 처음이 아니고 어, 여러 번을 거쳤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윗이 누구를 알게 됐냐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는 거죠. 알게 되다. 이 위기와 수, 숱한 고난들을 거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이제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믿음의 삼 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뭐 사 요소, 뭐 삼 요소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뭐 그냥 크게만 얘기하자면 믿음의 삼 요소. 그래서 동, 믿음의 이제 첫 번째가 지식이죠. 그리고 동의, 세 번째로 어, 신뢰라고 합니다. 이 지식은 어, 이 동의를, 동의와 신뢰로 연결되는 것인데 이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아는 것입니다. 이 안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정보가 많이 이렇게 습득되어진다는 의미를 포괄하고요. 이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핵심은 뭐냐면 야다라고 해서 지금 다윗이 위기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됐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맛보는 가운데 알게 된 지식, 예, 뭐 이런 것을 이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예, 시편에 이렇게 고백하죠. 그래서 그러한 의미에서의 지식입니다. 어, 참 지식이 참 믿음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어, 이 지식을 어, 거의 뭐 믿음하고 이렇게 그대로 연결시켜서 얘기합니다. 칼빈도 그래요. 그래서 믿음과 지식을 직결시킵니다. 마치 지식 자체가 믿음인 것처럼 이 정도로 얘기를 해요. 그만큼 이 지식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어떤 정보, 데이터를 많이 안다는 의미를 포괄은 하지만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을 맛보고 경험하여 체험하여 알게 된 것이죠. 지금 다윗도 이렇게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어서 마음을 탁 잡, 다잡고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도 이 지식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맛보아 알았죠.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았죠. 그 지식이 다윗 안에 분명히 탁 축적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죠. 여기 이 동의라고 하는 것은 감화 감동이라고 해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정, 머리로만 끄덕끄덕하고 이렇게 그냥 내가 이해한다, 공감한다 이런, 이런 의미를 넘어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깨우쳐지는 상태를 가리키죠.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면, 야다하게 되면 내 감정과 내 전 인격, 그러니까 내 이 정서가 완전히 그거에 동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깨, 깨달아지게 되고 그것에 온 마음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것이 당연히 신뢰, 전적으로 의탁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삶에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다윗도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지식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동이 되어서 거기에 대해서 정말 그 동의가 되어서 신뢰, 하나님을 향해 전적으로 의탁하고 자신을 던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분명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것이 마음의 기쁨이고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와서 기꺼이 기꺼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던질 수 있었던 겁니다. 예. 이런 지식과 동의와 신뢰, 이것은 참 지식에서 따라 나오는 것들이에요. 이런 신뢰까지, 동의와 신뢰까지. 동의가 안 되면 신뢰가 안 됩니다. 마음에서 이렇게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어, 내 마음에서부터 그것이 정말 깨달아져야지 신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정보만 안 게 아니고 마음에서부터 그것이 깨달아졌던 거예요. 이해되어지고 그래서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갑자기 제가 한 번 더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삶 속에도 기가 막힌 위기와 고난과 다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결국은 여호와를 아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힘써야 될 건 뭐냐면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예, 오늘도 쌓아져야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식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정말 깨달아지고 마음에서부터 그것을 갈망하게 되고 열망하게 되고, 그래서 실제적인 삶의 현장에서, 고난의 현장에서 신뢰하는, 어, 신뢰하는 그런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다윗에게는 이 지식이 있었다. 그래서 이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이 부분이 오늘도 참 중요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백 명을 이제 그 추, 예, 아말렉 군대를 이제 추격해 들어갈 때 너무 지쳐 있었으니까 어, 불가피하게 이들을 이제 그 짐을 지키게 하고 나머지 사백 명과 함께 쫓아갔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 이백 명이 얼마나 이렇게, 아, 우리들 때문에 그 사백 명 말도 안 되는 그 숫자 가지고 아말렉을 추격해 들어갔는데, 어, 우리 때문에 지면 어떻게 하나 하면 여러 가지로 이 이백 명 여기 안 나와 있지만 그 브솔 시내가에 머물게 한 이 이백 명 마음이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예, 나왔을 때 영접하러 나옵니다. 근데 다윗이 마음이 어땠는 줄 아세요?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했다 이 말은 잘 있었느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이들을 향한 마음이 애틋하고 너무 고마운 거죠. 자, 문안하는 마음. 근데 여러분 왜 문안, 이런, 문안하는 마음이 이제 있었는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봐야죠. 어, 지금 여기 이제 뒤에 보면은 악한 자와 불량배들은 못마땅한 거죠. 뭐라고 하냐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한 이들, 이 물건 이거 주지 말아야 된다. 약탈한 거 우리의 전리품들 나눌 수 없다. 예. 그들의 그 아내와 자식만 데리고, 어, 떠나게 하라 하고 이들이 의견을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들의 논리도 맞아요. 목숨 걸고 싸운 건 우리들이다. 목숨 걸고 싸워서 죽음의 그 어떤 죽음까지도 감당하고 정말 생명 걸고 싸운 건 우리들이다. 뒤에서 여기 집만 지키는 이 사람들은 어, 이걸 이 전리품들을 가져갈 자격이 없다. 그냥 처자식만 주는 것이 합리적이고 마땅한 보상이다 라고 했을 때 이십이 절의 논리도 뭔가 이렇게 좀 맞는 논리 같아요. 아니, 세상적 논리에 의하면 이 맞는 논리입니다. 세상적 논리에 의하면. 근데 다윗은 마음이 달랐어요. 틀렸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라고 하냐면 나의 형제들아, 어, 형제들아, 아주 이게 감정적으로 다윗이 대처하지 않네요. 그죠? 형제들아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다 품고 용납하는 표현이거든요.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이 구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사백 명 갖고 이게 될 싸움이 아니었던 것을 다윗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다윗 죽이려 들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다윗 죽이려 들고 마음이 급해 다윗 돌로 치자고 하면서 원래 이거 그냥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그냥 다 죽을 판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통해서 힘을 얻어서 마음을 다잡고 나아가 기가 막힌 기적 같은 승리를 얻었죠. 다윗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승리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키셔서 그 군대를 우리 손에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다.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승리를 너희가 이렇게 하면 못한다. 너희가. 너희가 이렇게 우리가 마치 내가 힘을 써서 내 노력으로 내 수고로 얻은 승리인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얻어야 할 보상인 것처럼 그렇게 못 가져간다 이 말이에요. 이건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은혜로 주신 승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이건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나눠야 된다. 이 일에 누가 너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예. 자, 다윗의 이러한 결정은 순간 이십이 절의 말에 혹할 수도 있어요. 또 사람들 말에 휘둘리는 사울처럼 아마 이 이십이 절, 예, 아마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세상 원리로는 이러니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원리에 있었죠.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이 주신 승리였다. 다윗은 지금 이 앞에 얘기했던 그 육 절에 이 하나님을 통해서 용기를 얻었던, 그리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나아갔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쫓아 나아갔던 이 부분이 흔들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흔들리지 않고 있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함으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분명하게 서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이십이 절에 이런 의견들도 딱 분별이 되는 것이죠. 그건 틀렸다는 거예요. 틀렸다. 여러분, 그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여러 아롱이 다롱이 여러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뭉쳐 있죠. 교회 안에, 어, 또 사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이 있어요. 예. 근데 그때는 존중해 줍니다. 나와 너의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건 존중해주고 들어주고 인정해주고, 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뭐, 뭐 그렇게 해. 얼마든지 다를 수 있는 거죠. 나와 다를 수 있으니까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는 이십이 절의 이야기는 나와 너의 생각이 다르다의 문제가 아니죠. 이건요, 생각이 틀린 겁니다. 예. 생각이 틀린 건 어떻게 바, 반응해야 돼요? 존중해주면 안 돼요. 그건 거절해야죠. 기준이 뭡니까? 기준이. 이게 그냥 단순히 생각이 다른 것인지 아니면 이 생각이 틀린 것인지, 그것에 대한 분별 기준은 뭐예요? 그 분별 기준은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 뜻에 대한 지식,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 기준이 분명하면 이게 그냥 단순하게 내 개인적인 생각과 다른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인지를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지식과 그 하나님 말씀의 그 기준 안에서 어, 벗어나면 틀린 것이고요. 하나님 기준하고는, 하나님의 뜻하고는 관계는 없지만, 어, 그렇지만 그것이 내 감정과 내 어떤 내가 추구하는 것들 있잖아요. 내 어떤 생각들, 내 합리적인 이성의 어떤 생각들, 논리들, 그런 거 달릴 수 있죠. 얼마든지. 그런 거는 어, 다를 수 있는 거죠. 그건 존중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신 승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내 승리가 아니고 내 수고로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하나님이 주신 승리. 아까 삼십 장 육 절 말씀, 하나님을 통해서 얻은 그 용기를 가지고 얻은 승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돼? 그 영적인 원리가 뭐예요? 내 거니까 내가 내 보상을 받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해야 되고 나눠야 되고 이웃사랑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근데 움켜쥐면 어떻게 돼요? 움켜쥐면 그건 자기가 영광을 다 취하는 거죠. 어, 자기 수고로 얻은 승리라고 하면서 자기가 누리는 거죠. 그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의도적으로 이십이 절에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는 표현을 쓴 거죠. 무가치한 자들이라는 뜻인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들의 이런 의견은 하나님 뜻에 벗어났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악한 자와 불량배. 근데 세상 사람들은 딱 이 원리죠. 어, 내가 싸웠으니 내 거고 안, 전장에 안 나간 너희는 예, 나눌 수 없다. 어, 이게 얼만데. 예? 아이고 아까워. 그런 거죠. 다윗은 그 정도로 끝난 게 아니고요. 어, 시글락이 도착해서 그 전리품들을요, 그 이백 명하고만 나눈 게 아니라 유다 장로들에게 다 나눕니다. 여기 보니까 제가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열세 개 성읍을 지금 이제 언급하고 있는데 이게 다 헤브론과 브엘세바 주변에 있는, 어, 다 그 성읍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 헤브론에서 다윗이 왕이 되잖아요, 먼저. 이제 그런 어떤 그 기반을 쌓게 됩니다. 이게 그것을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이렇게 나눔했던 것이 기반이 돼요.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함께 풍성하게 나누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면서 생각이 다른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돼요. 그러면 거기서 어, 이것이 틀린 것인지 다른 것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기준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 말씀에 대한 이 진리, 어, 말씀에 대한 이 기준이 분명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목숨을 걸어야 할 일과 목숨 걸지 말고 어, 이렇게 용납하고 가야 될 일이 있는 것이죠. 진리가 아닌 문제에 목숨 걸지 마세요, 여러분. 예. 하나님 뜻이 아닌 거에 대해서 다를 수 있음을 알고 좀 용납할 수 있어야지. 마치 그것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진리인 양. 예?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이 진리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이 마치 그것이 성경의 진리인 양 목숨 걸고 싸운단 말이에요. 어, 다른 것일 수 있잖아요. 예. 하나님 뜻이 아닌데 마치 그것이 하나님 뜻이, 뜻인 양 목숨 걸고 싸운단 말이에요. 그거는 여러분 너무 큰 교만이죠. 반대로 목숨 걸어야 할 진리가 있어요. 목숨 걸어야 할 진리 앞에서는 제대로 목숨 걸어야죠. 진리의 문제가 건드려지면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는 일말의 타협점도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부분을 잘 분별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것이 있어야 분별력도 생기고 여호와를 힘있고 용기를 얻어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사람에 휘둘리지 않고 어, 그렇게 하나님 뜻을 쫓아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씀 공부하시고 또 말씀 열심히 들으시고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는 일에 오늘도 어, 힘을 다하셔야죠. 어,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셔야죠. 이렇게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며 하나님의 지식이 충만해질 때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도 나눔과 감사와 사랑을 실천하는 어, 그런 오늘 다윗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얻은 그 모든 일상의 이 기적 같은 은혜들을, 이 기적 같은 승리들을 마땅한 것으로 알지 않고 은혜로 알아서 그것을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